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들이 있겠죠. 그래서 불교는 몸에서 또 재정 문제, 경제에서 또 가족에서 잘 되어 나가도록 마음 쓰는 거예요. 불교의 부처님 말씀 중에 오늘날 현대인들에게 꼭 필요한 말로 여겨지는 네 글자로 된 구절이 있어요. 화엄경이라는 경이 불교 경전 가운데 최고의 경입니다. 이 경은 이 세상을 부처님의 그 법신세계라 이렇게 설명합니다. 달리 말하면 이 세상은 진리의 세계라는 거예요. 우리가 도덕적으로 보면은 세상에는 날로 나쁜 범죄도 일어나고 또 사건, 사고 또는 못된 일이 많이 일어나지만 이런 세상을 도덕적으로 뭔가 나쁜 일이 일어나는 이런 세상을 어떻게 좋은 세상이라 할 수 있느냐. 물론 전체적으로 또 반대의 현상도 있습니다만은, 그런데 이 세상은 화엄경에서는 화장세계라는 말도 나오고 또 부처님의 법신을 주불로 해서 비로자나불의 세계다 이렇게 말하는데 아름다운 세상이라는 거예요. 이 세상에는 아름답지 아니한 것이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사람의 마음을 화엄경에는 꽃이라 합니다. 심화. 그 화음의 첫 글자 빛날 화자가 꽃화자의 뜻입니다. 보사. 사람의 마음을 꽃이라 한 거예요. 그러면 꽃이라 하는 사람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냐? 보살행을 하는 마음이에요. 보살행. 보살행이라는 건 나와 남이 다 잘 되자. 내가 하는 모든 행위 또는 행동이 남에게도 이익이 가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이타 정신을 가지고 있는 일을 보살이라 하는데, 보살의 마음을 꽃이라 합니다. 꽃. 꽃은 아름다운 겁니다. 어느 꽃이든지. 현재 지구상에 30만 내지 40만 종류의 꽃이 있다고 나와 있어요. AI에 내가 언젠가 한번 물어보니 그렇게 대답을 해주더라고요. 정확하게는 알 수 없고 30만에서 40만 종류의 꽃이 있다고 추산을 합니다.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사람 마음이 화엄경 법문대로 소개하면 꽃이에요. 그래서 30만 내지 40만 종류의 지구상에 있는 꽃이 전부 함께 모여 있듯이 사람 마음에는 온갖 꽃이 다 갖추어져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걸 온갖 꽃이 다 함께 모여 있다는 그런 뜻을 잡화라 합니다. 복잡하다, 작자, 섞여 있다는 뜻이에요. 온갖 꽃이 함께 섞여 있다. 잡화. 그래서 화엄경 별명이 잡화입니다. 이 잡화란 말을 들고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사람의 인생이 잡화예요. 사람이 일생 살아가는 이 생애가 잡화예요. 온갖 꽃이 다 함께 모여있는 그런 꽃밭이랄까, 꽃단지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꽃은 아름다운 것이고 또 꽃은 피는 거예요. 꽃이 피어야 아름다움이 절정에 이르는 것이죠. 그래서 불교를 하면은 자연히 마음이 아름다워진다. 마음이 아름다워진다. 그래서 이제 아름다운 마음을 쓰는 것을 용심공부라 합니다. 마음을 쓰는 공부, 용심공부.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불교하는 사람들을 두고 물론 예로부터 수행을 한다, 마음을 닦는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해왔지만 불교 공부는 불교대학에서 이제 수료를 하신 분들이니까 한마디로 말하면은 용심 공부입니다. 오래전에요, 어떤 분이 제게 스님은 화가 나는 일이 없습니까? 이런 질문을 해요. 사람이 가끔 기분 나쁘면은 언짢아 하면서 화를 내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나는 무심코, 저는 요즘은 이제 나이가 좀 들어가지고 혼자 살고 손상자하고 같이 둘이 살다가 손상자가 군대를 가버렸습니다. 2달 전에. 그래서 혼자 지내고 가끔 찾아오는 젊은 스님들, 상자들이. 혼자 있으니까 화낼 일이 없어요. 나는 혼자 사니까 화낼 일이 별로 없습니다. 이래. 그러니까 아이고, 스님은 혼자 있어. 나는 혼자 있어도 화가 날 때가 있다는 거예요.
혼자 있는데 뭐 화가 납니까? 뭐. 지난 일을 생각하면 그때 그 누구가 한 말이 괘씸해가지고 지금 가서 한 대 찌박아 싶다 이런 생각이 든다는 거예요. 농담 비슷하게. 그러면 그 집에는 이제 부인도 있고 처사님이 하신 말씀인데 부인도 있고 자녀님들이 드나들어요. 나는 하루에도 몇 번씩 부인에게도 화를 내고 오늘 아들에게도 화를 내고 또 모임에 가면은 만나는 사람들이 화를 낸다는 거예요. 왜 그래 화를 내느냐고. 자신도 모르게 화가 나고 조금만 눈에 거슬리면 화가 난다는 거예요. 공부를 안 해놓으니까 그렇군요. 그래도 절에 다니고 불교 좀 했잖아요. 공부를 안 해놓으니까 자꾸 뭐 화나는 마음 하나 주체를 하지 못하고. 우리가 사소한 얘기지만은 자기 마음이 다스리는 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화나날 때 그 푹 뛰어날리는 화를 가라앉히기가 사람에 따라 물론 다른 경우가 있겠습니다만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화나려는 마음 주저앉히는 그게 용심이에요. 마음 쓰는 거예요. 용심 공부가 별게 아니에요. 마음을 쓰는 공부, 이게 별게 아니다. 그래서 공부가 되고 안 되고는 교리 지식을 많이 알고 있다고 공부 많이 된 거 아니에요. 경전을 많이 보았다고 공부 많이 된 게 아니고, 그건 지식은 좀 늘어났겠죠. 참선이나 염불을 많이 했다고 공부 많이 된 거 아닙니다. 지가 지 마음을 얼마나 잘 쓰면서 다스릴 수 있는가, 이거 공부된 거예요. 그럴 수 있다는 게 공부 많이 된 겁니다. 불교대학에 몇 년을 다녔는데도 자기 마음 다스리는 거 하나도 안 되면 그건 공부된 효과가 없다고밖에 말할 수 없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불교의 수행이라는 것이 아주 쉬운 말로 말을 한다면은 마음 쓰는 공부다. 부처님도 이 안경에 그렇게 말했어요. 수행이라는 걸 탐진치 삼독을 소멸해가는 것이라 했어요. 탐은 욕심 아닙니까? 쉽게 말해서 욕심 줄이는 거예요. 욕심. 욕심 지나치다가 망하는 사람 많잖아요.
왜? 진심성내는 거 별거 아닌데 좀 부드럽게 유연하게 대처하면은 별거 아닌데 필요 이상으로 감정에 그냥 못마땅한 생각이 일어나가 상해서, 기분이 상해서 화를 내는 거예요. 이거 아주 무익한 거예요. 하나도 유익한 게 안 되죠. 치라는 거는 치. 현대인들의 마음이 점점 어두워져 간다고 그래요. 생각이 많아지잖아요. 생각이. 사람 생각 때문에 병이 생기잖아요. 생각이 안 나면 아무렇지도 않은데. 그래서 생각이 일어나면 병이 일어나는 말도 치문에 나옵니다. 생각이 뭐예요? 마르쿠스 가브리엘은 현대 독일 철학자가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많이 알려진 유명한 철학자예요. 그분이 인간의 생각이란 무엇인가 이런 제목의 책을 낸 게 있어요. 생각이란 무엇인가. 그 책 표지에도 그 말을 이제 적어놨는데, 생각이라는 생물학적인 감각이다 이래요. 생각이라는 것이 생물학적인 감각이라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감각이 뭐 눈이 보는 게 시각 아니에요. 이 감각이에요. 귀가 듣는 게 청각, 감각입니다. 코에 후각이 있고 혀에 미각이 있고 촉각이 있고 다 있잖아요. 그래서 생각이 좋으면 뭡니까? 감각이 좋은 거예요. 감각이 좋다는 거는 보는 것이 내 마음에 아름답게 느껴지거나 좋게 느껴지면 좋은 거 아니에요? 음악 소리가 내 귀에 아주 아름답게 좋게 들리면 감각이 좋은 거예요. 인생을 살아가는 데서 또 하나의 반드시 우리에게 전달되어야 할 메시지는 감각이 좋아야 인생을 잘 사는 것이다. 감각이 좋아야. 감각이 나쁘면은 그 나쁜 순간이 편치 못하잖아요. 기분도 언짢아질 쉽고 뭔가 자기 생각이 복잡해지면서, 복잡해지면 뭐예요? 이 말 하려고 꺼냈는데 마음이 어두워져요. 마음이 어두워지는 거면 하늘에 구름이 짙게 끼는 상태가 됩니다. 또 달리 할 때는 바다에 파도가 높이 일어나는 경우가 됩니다. 그래서 생각이 많아지고 복잡해지니까 그 후유증이랄까? 어떻게 되느냐?
마음이 어두워져요. 마음이 어두워지면은 지식이 점점 두꺼워져. 어리석은 마음이. 마음이 어두워지면 짜증이 자주 나고 요새 말하는 신경질이 나고 화가 날라고 그래요. 마음이 어두워지면 안 되는 일에 불만이 생겨가지고 뭔가 이 세상을 터뜨리고 싶은 증오심까지 일어나는 거예요. 마음이 어두우면. 그래서 부처님 법문은 중생의 마음을 밝게 하는 법문입니다. 부처님 법문은 중생의 마음을 밝게 하는 법문이에요. 불교를 공부하면은 내가 내 마음을 밝게 하는 비법을 배우는 거예요. 불교를 공부하는 것은 내가 내 마음을 밝게 하는 비법을, 비밀스러운 어떤 이치법을 배우는 것이다. 그래서 이제 이런 마음을 습득하기 위해서 교리도 공부하고 경전도 공부하고 때로는 실천방법으로 염불도 하고 주역도 하고 참선도 하고 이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불교를 공부하는 이것이 우리 생활을 새롭게 변화시키고 내 인생의 삶의 의미를 다시 새롭게 느끼도록 해야 되지 않을까. 사람이 앞서 얘기했습니다마는 신경을 안 쓰고 사는 부분이 하나 있어요. 그게 무슨 얘기냐. 사람이 전혀 신경을 안 쓰고 사는 부분이 있다. 이거 이제 설화가 하나 경전 속에 전해져요. 좀 옛날 얘기가 돼서 현대인들이 조금 받아들일 때는 이상하게 들리는지 모르지만은 쉽게 말해 인도에 거부장자가 한 사람이 있었어요. 거부장자. 이 사람은 재산이 어마어마하게 많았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뭐 지구를 마음껏 누릴 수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제 동양이나 서양이나 재물이 많으면 실에 바늘이 따라오듯이, 바늘에 실이 따라오듯이.